자, 이번 영상은 3분기 실적 발표 리뷰 영상입니다. 첫 번째 종목은 바로 DL이앤씨입니다. DL이앤씨의 매출액은 1조 9천억, 영업이익은 833억 정도로 나오면서 시장 컨센보다 16% 영업이익이 높게 나왔습니다. 플랜트 부분에서 180억 정도 규모의 일회성 원가 개선 효과가 좀 반영되었고요. 그 다음에 주택 건축 원가율 역시 좀 개선 흐름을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2분기에 원가 조정 대손 반영으로 영업 손실을 기록한 DL건설이 당분기에는 흑자 전환에 성공하면서 영업이익 개선에 좀 도움을 주었습니다. 자, 주택 착공 감소로 인해서 25년 주택과 건축 외형 축소는 불가피하고 원가율 개선 흐름은 유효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21년부터 22년 원가율 부담 현장의 매장 매출 비중 축소와 23년 이후에 착공 현장 기여 확대 믹스 개선 효과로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특히나 25년 1분기 주택 건축 원가율 레벨이 25년 영업이익 추정 상향 여부를 결정할 중요한 지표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플랜트 부분은 현재 법인 설립을 추진 중인 CIS 국가에서의 프로젝트 성과가 보다 뚜렷하게 실적 개선에 발판이 될 전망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DL이앤씨 같은 경우에 지금 1조 원 정도의 순현금 구조와 더불어서 이익 개선을 통해서 주주환원 정책이 좀 가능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미국의 SMR 기업인 엑스에너지 비상장회사 지분을 1% 정도 가지고 있어서 이것도 역시나 마지막에 좀 발동이 된다면 또 하나의 모멘텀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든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우선은 이제 4분기부터 주택 부분의 마진이 일어날 것이고 이것을 꾸준히 높여가면서 내년도에는 보다 높은 믹스 개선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 이제 내년에 이제 주택 부분이 좀 좋아진다라는 그런 얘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부분에 조금 더 multiple 쪽 요소를 줘서 어떻게 건설 부분에서 투자의 관점을 가져가는지를 좀 결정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요. 이제 주가 반등은 사실 이번 걸로 인해서 엄청나게 가시성이 이루어질지는 모르겠습니다. 단편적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주가는 크게 움직이진 않았습니다. 전체적인 이제 일회성 이익이었기 때문에 이것이 앞으로 흐름에 따라서 결정될 거라서 주봉상으로도 아직은 뭔가 급등하거나 이런 모습들은 보여주지 못하고 있고 금리 인하 속도도 사실 이제 조금씩 늦춰지고 있는 상황이라서 미대선 이후에 좀 어느 정도 윤곽이 좀 드러나오지 않을까. 또 정부가 바뀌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요. 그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GS건설입니다. GS건설 같은 경우에 매출액이 3조 1천억 정도, 영업이익은 818억 정도 나오면서 컨센에 부합했습니다. 순 영향이 크지 않은 일회성 비용들이 좀 있었고요. 그래도 예상치에 부합하는 수익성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측 가이던스였던 7, 8% 정도의 주택 건축 부분에서의 비용 발생도 안정화가 되면서 상당 부분 준공 예상이 가능한 4분기 그리고 내년 2분기까지 수익성들이 12%에서 15% 정도 나올 것이고 하반기에는 조금 더 의미 있는 수익성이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고 합니다. 영업 외에도 지분 매각 발생, 세전이익으로 380% 증가하는 일회성 이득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택 매출 이 축소는 불가피하긴 한데 플랜트 매출로 좀 방어를 할 것이다라는 게 GS건설의 상황인 것 같고요.
25년도 이제 매출 뭐 수주잔고 이런 것들 본다면 분양 경기 악화에도 23년 2만 호 넘게, 또 3분기에는 1.5만 호 넘게 분양한 것이 믹스 개선에 도움을 줄 것으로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내년 하반기를 좀 볼 것이고, 플랜트 부분에서 사우디 쪽에서 3년간 증가 추세를 보일 것이고, 베트남 쪽도 매출 기여가 가능하다. 현금이 2조 8천억, 그다음에 차입금이 5조 3천억, 순차입금이 2조 5천억 정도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사채 만기를 또 뭐 감안을 해본다면 유동성 이슈는 불거지지 않을 것이라서 뭐 괜찮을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해주고 있고요. 그다음에 뭐 실적 이제는 뭐 정상화로 갈 것이다라는 얘기들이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19,000원. 여기도 마찬가지. 좀 보수적인 영업 환경이기 때문에 뭐 당분기에 나왔었던 실적들은 아까도 말씀드렸던 거와 또 DL이앤씨와 거의 부합한데 좀 일회성 비용들이 좀 있었다. 그런 얘기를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우선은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자회사 구조조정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은 좀 진행 중인데 유동성이 뭐 추가로 필요하다면 할 것이고 아니라면 뭐 안 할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여기도 어쨌든 실적 발표가 좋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뭐 일봉이나 주봉상으로는 크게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전에 반영됐었던 느낌이 더 큰 것 같고요. 월봉상으로는 네, GS건설이 붕괴 사고 때문에 엄청나게 하락했다가 네, 다시 이제 바닥을 잡고 이제 약 한 1년 만에 반등한 다음에 다시 소강 상태입니다. 그래도 차트상으로는 20개월 봉선을 따라가면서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네, 요 밑으로만 뭐 떨어지지 않는다면 뭐 크게 나쁜 상황으로 갈 것 같지는 않다. 뭐 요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시가총액은 1조 5천억 정도 되는 그런 상황이라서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다음에 영업이익은 작년 적자에서 올해는 흑자 전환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있는 상황입니다. 네, 뭐 역시나 건설 지금 현재 좋지 않은 상황들 속에서 만약에 투자를 하신다고 한다면 저는 시총이 제일 높은 종목의 투자라고 말씀드릴 것 같고요. 그렇게 된다면 지금 1조 원 넘어서는 게 대우건설, HDC, 그다음에 삼성 E&G 3조 원, 그다음에 현대건설 3조 1천억 정도. 네, 요렇게 있기 때문에 뭐 1조 원 정도 뭐 태양건설도 있고 GS, DL이앤씨 이렇게 있지만 3조 1천억 정도 되는 우선 현대건설이 후보지에 있다라는 거. 가장 높은 걸 사는 게 좋잖아요. 떨어지더라도. 현대건설 뭐 큰 어려움은 없고요. 대신에 뭐 실적 부분이라든가 이런 것이 뭐 사실 좋지는 않습니다. 그다음에 그것은 사실 삼성 E&G도 마찬가지라서 여러분들이 뭐 GS건설, DL이앤씨보다는 제 개인적으로는 삼성 E&G라든가 현대건설을 매수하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주가적 퍼포먼스에 의해서 보시면. 네, 그래도 삼성 E&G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점을 찍었다가 내려간 거지만 사실 현대건설은 계속 좀 바닥에 있었거든요. 그리고 상황이 좋아질 것이다라고 했는데 뭐 그렇게 따라주지 않아서 모든 건설주들이 향하는 방향처럼 쭉 내려갔지만 결국엔 반등할 때는 대장주부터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만약 건설을 투자한다고 하면 현대건설을 추천드립니다. 게다가 이제 원전 팀코리아 안에 들어가는 건설회사가 바로 현대건설과 대우건설이기 때문에 네, 현대건설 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또 UAA라든가 그다음에 A MM 같은 경우 vertiport 이런 건설이 필요하잖아요. 향후에 이제 미래 사업을 말씀드리자면 거기에 또 현대건설이 들어가기 때문에 네, 저는 현대건설이 조금 더 나중에는 경제 상황이 좀 풀리고 우리가 미래 사업으로 나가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온다면 충분히 더 멀티플적인 요소가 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요. 오늘 뭐 여러 가지 뭐 뉴스들로 인해서 뭐 장이 뭐 나쁘진 않았습니다. 뭐 좋다면 좋을 수 있겠죠. 네, 계속 유지된 상태로 끝났으니까요. 근데 이게 내일 뭐 미대선 뭐 다가오고 하니까 좀 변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은 들기는 합니다. 그래도 최근에 뭐 같이 살펴봤었던 뭐 종목들이 대부분 잘 올라가고 있어서 약간 못 산 종목들은 아쉬운 감도 좀 있고 뭐 그렇습니다. 우선은 추천드렸었던 것들 중에서 만약에 뭐 철강 이런 거 살 거면 포스코홀딩스를 사자. 그리고 이제 뭐 해리슨 대통령이 지금 만약에 대선 후보죠. 네. 그래서 만약에 당선이 된다면 또 2차전지 올라갈 수 있으니까 오늘 2차전지 관련주들도 좀 많이 올라갔습니다. 네. 뭐 전체적으로 다 올라갔어요. 전체적으로. 그리고 약간 아이러니한 것은 하이브가 뭐 아무런 일도 없는데 5% 이상 올라갔다라는 거. 아, 이거 무비자 때문에 올라간 거군요. 중국 무비자. 그렇군요. 네, 뭐 그래서 오늘 올랐던 것 같습니다. 하이브는 갑자기, 네, 뭐 엔터가 갑자기 풀리면 좋으니까 화장품주도 그래서 좀 올라간 것 같네요. 그리고 YG는 베이비몬스터가 엄청 잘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뭐 음방이라든가 예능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안 나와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다소 조금 아쉬운 지금 상승세입니다. 주가는. 그래도 오늘 뭐 무비자 이런 것들 때문에 올라간 것 같기는 한데 뭐 기관에서 많이 샀으니까 네, 뭐 조금 더, 네, 올라가기를 바라봅니다. 뭐 할 말이 없네요. <laughs> 왜 안 올라가지라는 생각만 했는데 오늘 뭐 거의 뭐 그래도 1차 VI 정도 걸리지 않을까 뭐 이런 예상을 했거든요. 네, 되게 아쉽습니다. 왜냐면 뭐 그 유튜브에서도 굉장히 높은 조회수를 기록을 하면서 야, 이거 엄청 올라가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뭐 실질상으로 그렇지는 않습니다. 지금 뭐 뮤비 공개된 게 처음 5일 전에 공개했던 클릭 클랩 같은 경우에는 지금 4천만 회를 거의 앞두고 있고, 그 이틀 뒤에 공개했던 드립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마찬가지 거의 4천만을 거의 달려가고 있거든요. 이게 메인곡이라서 처음에 공개했었던 곡보다 오히려 더 높습니다. 네. 근데 네, 올라가지 못하고 있는 이유는 주가가 네, 참 아이러니합니다. 왜냐면 이게 뉴진스를 비교했을 때도요. 뉴진스의 그 뮤비 조회수가 버블검이 6천만 회거든요. 그리고 슈퍼내추럴 활동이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4천만 회를 못 넘겼단 말이에요. 네, 그리고 하우스히트 같은 경우는 4,400만 회 정도? 네, Attention이 2년 지났는데 7천만 회, ETA가 가장 인기 많았을 때도 8,700만 정도? 물론 슈퍼 샤이가 2억 뷰가 넘어가긴 합니다. 네, 뭐 그래도 어쨌든 비교를 한번 해본다면 4천만 뷰를 앞두고 있는 베이비몬스터, 그것도 뉴진스 다음으로 이제 제일 신인급에 가까운 회사 그런 IP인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지 않는 이유는 사실 뭐 설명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가지고 있다 보면 언젠간 뭐 올라가지 않을까요? 조만간 이제 본격적으로 음방 돌고 뭐 이런 것들 하면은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도 가지고 있는 종목이고 지금 15% 이상 수익 중이고, 네, 뭐 같이 따라가서 매수하셨던 분들이라면 네, 수익 나셨을 거니까 뭐 축하드리고요. 하이브 같은 경우도 제가 장기 모멘텀으로 바라보고 요때 내려왔을 때 아마 여기 근처에서 아마 매수했었던 것 같은데 이때 연말 때 한번 매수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같이 한 80만 원 정도 수익 받다가 여지없이 미니즈 사태가 터지면 빠지면서 또 추가적으로 더 매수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도 한 6%? 뭐 이 정도 수익이긴 한데 거의 뭐 수익 금액은 비슷합니다. YG랑 더 많이 하이브에 투자를 했기 때문에. 네, 그래서 뭐 어쨌든 YG, 하이브만으로 지금 현재 100만 원 이상 수익을 거두고 있고, 제가 연초에 예상은 아니죠. 연초에 고려했었던 1년에 1,000만 원 수익 모으기. 네, 그거를 지금 제가 상반기에 아마 제 기억상으로는 400만 원 정도 수익을 봤던 걸로 기억합니다. 연초에 여러분들께 그 수익 인증 영상 보여드린 거 있으니까 그거 한번 찾아보시면 알 텐데, 일단 그렇게 지금 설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올해 이제 1월부터 시작해가지고 연말까지, 400만 원 안 됐네요. 330만 원. 중간에 뭐 손절한 거 있나요? 손절한 것도 없는데. 330만 원이군요. 생각보다 저조하네요. 네, 2월 달에 좀 벌고 4월 달에 좀 벌고 6월 달에 좀 벌고 거의 두 달 좀 걸쳐갖고 조금씩 벌었네요. 생각보다 체감이 좀 낮네요. 저는 한 400만 원 정도 번 줄 알았는데. 네, 그래서 한 330만 원 정도니까 한 700만 원 비잖아요. 100만 원 넘게 번다고 하고 뭐 170 번다고 생각하면 500? 예, 그래도 뭐 예상치보다 뭐 한 50% 정도밖에 안 되긴 하지만 그래도 1,000만 원 잡은 것 중에서 뭐 500만 원 정도 수익 벌면 뭐 괜찮은 거 아닌가. 왜냐면 지금 이노바이러스가 손실이 사실 450만 원 정도 되거든요. 사실 이거를 손절 처리할 수 있을 만큼을 번 거기 때문에, 네, 손절 치면은 사실 그죠? 500 연 거를 다 어쨌든 이제 손실 되는 걸 다 처리하고도 어쨌든 원금이 600만 원이 돌아오는 거기 때문에, 네, 뭐 1년 뭐 좀 열심히 했지만 뭐 무위로 돌아가는 거지만 어쨌든 뭐 더 떨어질 바에는, 네, 뭐 괜찮지 않을까? 뭐 하는 건데, 사실 그 종목보다는 지금 에스퓨얼셀이 더 커요. 지금 에스퓨얼셀 지금 800만 원 손실인데 정말 못 모르고 주식할 때 샀던 이 수소 열풍에 올라탔던 저였기 때문에, 네, 뭐 어떻게 되나 싶긴 합니다. 진짜 올해 딱 1,000만 원 벌어서 에스퓨얼셀 그냥 날릴까? 뭐 요 생각도 했었거든요, 사실. 뭐 아쉽습니다. 뭐 여기 지금 뭐 이렇게 지금 마이너스 되고 남은 돈만 가져갈까? 뭐 반등을 안 하니까. 그래도 반등했으면 오히려 좀 빨리 손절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지금 막 나락을 가버렸기 때문에 거의 뭐 역사상 최저가를 생각하고 있거든요. 참 이게 희한합니다. 이거 진짜 뭐 어떻게 하려는지 모르겠는데. 네, 글쎄요. 신주 인수권 막 전환사채까지 발행하고 난리 났는데 지금. 네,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도 뭐 기술력이 있다고 하니까 반등은 언젠가 한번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돈을 많이 벌어놓은 다음에 어느 정도 이제 손절 가능한 타이밍이 온다면 그때 꼭 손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걸로 수익을 벌기에는 좀 무리일 것 같고요. 이노바이러스는 그래도 5G 관련주다 보니까 가능할 것 같고, 또 LG생건도 어쨌든 화장품 주고 국내 1대장 주니까 뭐 망하진 않을 것 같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 정도. 네, 그래서 오늘 뭐 본 보고서보다는 좀 잡소리를 또 많이 했고, 뭐 주가를 같이 보면서 하지 않아가지고 뒷부분 좀 따분하실 수도 있는데, 네, 우선 또 다른 보고서를 또 보면서 또 더 여러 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끝.